샬롬, 이스라엘 최요나 선교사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마음 엑스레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짧게 은혜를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창세기 3장 7절 말씀입니다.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뭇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여러분, 오늘 제목이 마음 엑스레이입니다. 우리가 어디 다치거나 그럴 때 뼈에 문제가 있거나 혹은 금이 생겼거나 혹은 내 몸에 어떤 문제가 있을 때 우리는 외과에 가서 엑스레이 촬영을 합니다. 엑스레이를 찍는 이유는 내 몸 상태를 확인하는 것이고 뼈가 골절이 됐거나 금이 갔거나 혹시 어떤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닌지 이렇게 우리 몸을 스캔하는 것을 우리가 흔히 엑스레이를 찍어 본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모양으로 지은 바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모양으로 지은 바 되었다라는 말은 하나님이 우리를 흙, 먼지, 히브리어로는 아다마에서 나온 그 아담으로 창조를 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그분의 영으로 나와 함께 거하시고 내가 하나님 안에 거해서 하나님의 그 풍성한 영광, 하나님의 그 충만하신 임재하심이 나를 통해 흙으로 빚어진 인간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드러나는 것. 그래서 하나님을 드러내기 위해 가장 온전한 그릇으로 우리를 만드셨다라는 말씀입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사람을 보면, 흙으로 지어진 사람을 보면 이 사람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얼굴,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 있다라는 의미이기도 하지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사단의 소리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런 반역자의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결국은 선악과를 먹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은 전적으로 부패하고 타락하게 되어서 나의 눈이 밝아져서 내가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그런 열망에 사로잡히게 되어서 사회가 발달하고 발전하고 문화가 생겨나게 되었는데 그 모든 중심에는 결국 나라고 하는 죄덩어리인 이 인간 존재 자체를 드러내고 싶은 것이 우리가 흔히 우리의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입으로 말하는 그 모든 것의 그 근원에는 나를 숭배하고 나를 우상화하고 나의 존재감을 드러내기 위한 그 모든 것이 결국 우리의 일상의 삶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하나님이 왕이심에도 불구하고 내가 왕의 자리에 앉고 싶은, 내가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서서 나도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것이 결국 우리가 지금 바라보고 있는 사회와 국가 간의 수많은 사건, 사고들이 일어나는 그런 현장을 목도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하나님이 왕이심에도 불구하고 내가 왕노릇하고 싶고 나의 의견을 내세우고 싶고 나의 주장과 나의 감정과 나의 생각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모든 것을 하려고 하는 타락한 인간 본성이 빚어낸 것이 오늘날 우리 사회와 공동체와 그리고 전 세계가 지금 앓고 있는 열병이라고 지금 생각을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는 최고다. 나는 굉장히 멋진 사람이다. 나는 대단한 사람이다. 나는 능력자다. 라고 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섬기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나는 죄인이 아니라는 의미죠. 그렇지만 나는 죄인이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다라고 고백하는 사람은 분명히 다른 사람을 섬기고 희생하며 봉사하게 되어 있습니다. 타락한 우리 인간의 마음은 그 어떤 것으로도 고침받을 수가 없습니다. 교육으로도 안 되고 훈련으로도 안 되고 강의나 세미나로도 안 되고 그 어떤 것으로도 될 수가 없습니다. 학위가 한 개가 있든 50개가 있든 100개가 있든 자격증이 수십 개가 있다 하더라도 이 타락한 인간의 마음은 반드시 그리스도와 함께 세례를 받고, 다시 말씀드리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어야 하고 그 옛 자아를 무덤에서 장사 지낸 다음에 부활하셔서 우리와 함께 살고 계시는 그 부활하신 주님을 영접하고 거듭남으로 새로운 생명으로 다시 출생해야만 우리의 존재가 하나님의 영광과 그분의 형상을 드러내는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읽었던 이 말씀에 보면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죠. 아담과 하와가 범죄해서 그들의 눈이 결국은 밝아졌습니다. 피조물의 위치에서 하나님의 자리로 올라가고 싶은 인간의 탐욕대로 그들은 눈이 밝아졌고 결코 부끄럽지 않는 그들의 완전한 평강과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스러웠던 존재가 가장 추악하고 더러운 존재로 전락하게 되었습니다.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게 되었죠. 그리고 그게 너무나 수치스럽고 부끄러워서 결국은 무화과 나무 잎을 따서 치마로 만들어서 자신들의 부끄러운 것을 가리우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 이 사회, 수많은 사람들이 거짓말을 합니다. 그리고 나의 실체를 드러내고 싶지 않아서 끊임없이 다른 사람들이 나의 인생을 못 보게끔, 스캔하지 못하게끔 옷을 입고 감추고 거짓말하고 속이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나 자신을 속이기도 하고 기만하기도 하고 다른 사람을 속이기도 해서 나 자신의 결점, 연약함, 부족함이 다른 사람들한테 흘러가지 않도록 우리는 끊임없이 위장하고 감추는 인생을 살다가 결국은 무덤으로 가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 제목이 마음 엑스레이입니다. 만일 누가 나의 마음을 엑스레이를 해서 해독할 수 있다면 과연 이 지구상은 천국이 될까요? 지옥이 될까요? 저 집사님의 마음을 내가 엑스레이로 읽을 수 있다면 과연 교회가 존재할 수 있을까요? 저 집사님이 나에 대해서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구나. 저 장로님이 나에 대해서 이렇게 판단하고 있었구나. 저분의 마음이 이런 마음이었구나. 저런 더러운 생각을 하고 있었다니. 우리가 서로 서로의 마음을 엑스레이처럼 서로 투시의 은사가 있어서 서로의 마음을 너무나 잘 알고 생활을 한다면 과연 어떨까요? 우리 사회가 어떨까요? 우리 가정이 어떨까요? 우리 마음 안에 일어나고 있는 수많은 분노와 혈기와 거짓말과 부정과 불법과 비난과 시기와 열등감과 우월감과 경쟁심과 비난과 삐지는 것들과 수많은 이 마음에서 올라오는 이 더러운 것들이 탐욕이라고 하는 이 탐심의 우상 덩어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이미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것을 우리가 나의 느낌과 감정을 의지하지 않고 진리 되신 말씀 앞에 엎드려 순종하고 성령으로 행하게 되면 모든 육신의 소욕들은 점점 죽어져서 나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놀라운 생명을 흘려보내는 복된 인생을 살 수 있다고 성경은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런 복되고 아름다운 인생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누리면서 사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